안녕하십니까. 정수민 형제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한 달 전쯤에 이제 강단에서 좀 간증을 해보시는 건 어떠냐고 말씀을 주셨을 때 굉장히 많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부족한 제가 어, 어떻게 강단에 올라서 감히 입을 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네, 하나님께서 제게 이루신 일들을 또 간증하는 마음으로 기도와 함께 어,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또 준비했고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야고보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너희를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어, 참 이 말씀을 우연찮게 읽게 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저의 모습은 참 유년기가 유난히도 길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서른의 청년이 되었는데 다 컸다는 소리를 어렸을 때부터 일단 많이 들었어요. 초등학교 나왔을 때, 초등학교 졸업 때, 초등학교 나왔으니까 다 컸네 이런 말씀, 이런 말들 많이 해주셨고, 중학교 졸업할 때 되니까 또 어, 중학교 자-, 졸업했어? 다 컸네 또 그 말씀 해주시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로 갈 때가 되니까 이제 어른이네, 다 컸다 또 그 말씀 해주시고, 이제 군대 갈 때 되니까 이제 어 이제 군대 갈 때 됐어? 다 컸네 이제 또 그 말씀 해주시고, 전역할 때 되니까 이제 아 군대 나왔으면 이제 어른이지 계속 또 어른이라고 해주시고, 이제 취업했어? 아 그 어른이네. 참 어른이라는 말, 다 컸다는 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다 컸나라는 생각을 요즘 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다 컸다는 <laughs> 얘기를 안 해주세요. 다 컸나 봐요 진짜로.
근데 제 속에서는 제가 정말로 다 컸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진짜로. 이제 신체적으로는 더 큰, 이제 다 큰 것 같은데 사실 좀 더 크고 싶긴 한데 <laughs> 영이 얼마나 컸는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딱 작년에도 감히 제가 강단에 올랐을 때 제 부끄러운 또 간증을 하게 하셨고 그 뒤에도 계속 저를 돌아보게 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참 제 스스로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감히 하게 하셨어요. 첫째로는 회사를 <laughs> 다니게 하시더라고요. 제, 저는 제가 회사를 못 다닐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참 어디가 모자라고 뭔가 인지 능력이 떨어진다는 게 아니고 제 성정상 유약해서 참 사회생활을 못할 것으로 스스로를 여겼는데 어떻게 참 버티게 하시더라고요. 버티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근데 지난주에도 윤은철 형제님이 또 직장 얘기를 하셨는데 저도 직장을 다니면서 부서를 세 번을 옮겼어요. 근데 제가 다니는 그 기업이 업력이 이십 년이 되는데 저처럼 삼 년 동안 부서를 세 개를 옮긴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옮길 때마다 뭔가를 가르치게 하셨어요. 배우게 하시고 제가 깨닫게 하시고 납작 엎드리게 하시고 항상 회사를 다니면서 참 괴롭다, 왜 내가 여기를 다녀야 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 스스로 재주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직할 <laughs> 생각은 못하고 계속 다니면서 하나님이 여기를 보내셨는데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으시면은 제가 여기서 뭘 배워야 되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하시고 제가 이 사람들 사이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되고 어떤 것을 들어야 됩니까? 이런 생각을 수시로 들게 하시더라고요. 그 사람들 사이에서 저를 돌아보게 하시고 저를 인정하게 하셨어요. 그 말은 저는 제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조차도 몰랐거든요. 얼마나 악한지, 얼마나 무력하고 무능한지 이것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참 교만하게 살다가 제가 일을 그르쳤을 때 알게 하시고 또 저를 이제 인정했으니까 저를 부정하게 하시고 제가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아, 저는 안 됩니다 라는 말을 제 입으로 내뱉게 하시고 이제 저를 부정하게 하셨, 하셨으니까 하나님을 이제 또 인정하게 하시더라고요.
참 두려운 일입니다만 아직도 제가 참 나약하고 자주 넘어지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리 가운데서 자꾸 끌어내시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떤 사건을 당할 때, 괴로움을 당할 때, 혹은 제가 어떤 계획을 했는데 그 계획이 옳지 못한 것으로 저 스스로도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가로막으시는 것을 정말 자주 경험했거든요. 심지어는 믿지 않는 한 친구가 또 이러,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야, 너는 네가 믿는 유일신이 니 진짜 지키나 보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평생의 무신론자였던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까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어떻게 네가 그런 말을 하냐. 너 교회 다니지 않냐? 너 하나님 믿, 믿는다며. 어, 맞지. 내가 봤을 때는 네가 믿는 신이 널 지키는 것 같은데? 그 말을 듣고 참 도전을 받고 두렵더라고요. 아니, 믿지 않는 저 친구가 저를 보고 저런 <laughs> 말을 할 정도면은 첫째로는 하나님의 강권하심이 얼마나 크신지, 그리고 둘째로는 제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는지, 이것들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참 제가 생각하기에는 참 유치한 것들이 저에겐 많은데, 좀 어렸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초등학생 때 시험을 못 봤어요. 근데 성적표가 이제 우편으로 발송이 되는데 제가 그걸 두려워서 숨겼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어느 날 토요일 아침에 너 시험 보, 수민이 너 시험 보지 않았냐? 왜 성적표가 안 오지? 라고 하시길래 그러게요. 제가 보, 가서 보고 올게요 하고 네, 토요일 <laughs> 아침에 나와서 그날 아침에 성적표가 온 것처럼 우체통에다가 성적표를 꽂아뒀어요. 그리고 자, 여기 왔습니다 했더니 아버지가 꾸중을 하시더니 야, 나도 토요일엔 성적표가 안 오는 건 나도 안다. 솔직히 말 좀 하지 그랬냐. 물론 혼나고 조금 맞긴 했는데 아버지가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니더라고요.
성적을, 성적이 좀 안 나와도 되고 시험 못 보면은 좀 맞으면 되니까 저는 <laughs> 맞는 게 싫었지만 아버지가 원해서, 원하셨던 것은 솔직함이었고 잔꾀를 쓰지 말라는 말을 하셨는데 제가 곰곰이 지난 일 년을 또 돌이켜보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서 참 잔꾀를 많이 쓰더라고요. 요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라고 스스로 계획을 마치 보고서처럼 하나님께 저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결재 좀 해주세요. 라고 제가 들고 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매번 그걸 막으시는 것을 느끼면서 아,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제 마음에 원하는 것이 이건데 왜 안 들어주십니까? 저의 괴로움을 왜 외면하십니까? 참 외면, 참 원망을 많이 하고 근데 지나고 나면은 저를 지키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까 기도 중에서 또 말씀을 하셨듯이 부정한 것들을 만지지 말고 나와 있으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싫었거든요. 왜 스스로 고립되는 것 같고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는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혼탁해지는 것을 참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를 봤을 때도 제가 악한 계획을 세웠을 때도 여지없이 그 계획을 무너뜨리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돼요, 근데. 그래서 참 제 스스로 아, 나의 유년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의 유년기는 아직도 연장되었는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또 유년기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또 이런저런 것들을 찾아보긴 했는데 과거에는 성, 성인식, 성년식을 참 일찍 했더라고요. 제 조선시대나 그 이전에 거슬러 갔을 때는 열 살이면은 사나이를 이제 성인으로 인정해주고 이제 어떤 통과 의례를 하게 되잖아요. 조선시대 때는 또 그것을 상투를 틀고 갓을 쓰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세상이 가면 갈수록 유년기, 청년, 청소년기를 계속 잡아늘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 스스로도 그렇고.
과거에는 이제 성인으로 인정되면 일을 해야 되잖아요. 성인이니까 이제 어른이니까 나가서 밭도 갈고 소도 키우고 그랬는데 이제는 나이가 스물이 돼도 아직 애예요. 법적으로는 성인인데 마음이 아직 애예요. 대학교를 가고 아직 학생이고 자립할 능력이 없고 주변에서 하는 모든 말들이 넌 아직 어리다. 그런 말들을 많이 듣고, 저도 만 이십 세가 되던 해에, 그러니까 스물한 살 때였죠. 이제 성인식이라고 성년의 날이라고 뭐 장미꽃 이런 걸 받고 했는데 아무 느낌이 없어요. 성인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 스스로가 자각을 못했기 때문에 어른이라는 감각이 없는 거예요. 스물한 살이. 어른인가 내가? 그런 감각이 없이 군대를 가고 제대를 하고 졸업을 해도 나는 아직 어려. 아직 애야. 이 생각이 계속, 계속 연장이 되고 그런 마음으로 모임에서도 살아요. 아직 저는 뭐 청년부고 아직 아이의 연장선이고 제 스스로가 일할 준비, 어른이 될 준비를 아예 안 했더라고요. 세상에서 계속 그런 목소리들을 들어요. 이제는 제가 또 세상을 보니 서른도 애예요. 서른 살도 애예요. 지금 취업을, 처음으로 취업을 하는 연령대가 자꾸 높아져 가고 있잖아요. 남자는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군대를 갔다 왔을 때 평균적인 나이가 스물일곱 살인데 거기서 휴학 일, 이 년 하거나 아니면 대학원을 가거나 하면 이제 나이 서른이고 그제서야 사회에 첫 발을 내디는데 전혀 마음속으로는 준비가 안 된 상태인 거예요. 제 스스로를 봐도 그렇고 이제 주변의 경험들을 보니까 어른이 아니더라고요. 몸만 어른이지 마음이, 영혼이 어른이 아니더라고요. 그에 비해서 일을 일찍 한 분들은 참 야물다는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분들을 이제 교차 이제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제가 깨닫는, 그리고 제가 듣는 하나님의 목소리는 너도 이제 일해야 되지 않겠냐? 언제까지 애로 있을래? 라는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주-, 두려웠어요, 저. 지금 올해 들어서 이 코로나 사태와 이 기록적인 폭우와 이런 것들 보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아, 진짜 마지막 때가 가까웠나 보다라고 분별을 하시더라고요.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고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해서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뉴스로 매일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너는 언제까지 애로 있을래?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서울 와서 산 지는 이제 삼 년이 좀 넘었는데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은 것들을 지금 이 순간에 깨닫게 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참 피부로 느끼고 말씀으로 느끼고 기도 응답으로 그걸 느끼게 하시더라고요. 일하는 게 쉬운 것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참 부족하지만 이제 몇 년 하다 보니까 일하는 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첫째로는 버티게 하시고 둘째로는 울더라도 붙어 있어라. 힘들더라도 버티고 있어라. 인내를 가르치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힘들면 빠져나올 줄 알았는데 물러설 곳이 없으니까 계속 다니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제 위에 계신 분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들이나 힘들면 기대라. 대신 너의 할 일을 확실히 해라. 이런 가르침도 주시고 또 말씀 중에 또 고린도전서를 읽으면서 또 그런 말씀을 제게 마음속 가운데 두시게 두게 하시더라고요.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좀 반대로 하고 있어요, 저는. 악에 대해서는 참 잘 알고 온갖 도구를 이용해서 악을 이용하려고 하는데 지혜에는 관심이 없더라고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또 뉴스를 보고 뭐 기록적인 폭우니 또 코로나를 비롯한 여러 가지 또 역병들이 일어난다고 하니까 마음에 더럽 겁이 나서 믿지 않는 친구에게 야, 죽은 뒤에 심판이 있어. 너가 죄 있는 걸 깨닫고 구원받아야 돼 라는 말을 했는데 그 친구와는 참 오랜 세월을 마음을 나눴던 친구인데 듣는 척도 안 하더라고요. 아, 물론 당연하다는 당연한 얘기인데 그 사소한 사실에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 롯이 그 사위들에게 경고를 했잖아요. 이 성에 있으면 너희 멸망한다. 근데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다는 말씀을 저, 저에게 순간 번뜩 떠오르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을 했는데 정말 진지하게 경고를 했는데 듣질 않았어요. 이게 물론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도 있고, 그런데 내가 얼마나 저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았으면 농담으로 여겼을까? 얼마나 저들과 섞여 살았으면, 얼마나 구별되지 않았으면 내 말을 농담으로 여겼을까? 그런 생각을 들게 하시더라고요. 진짜 두려웠어요, 이 사실이. 그럼 난 정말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 게 맞나? 다 큰 게 맞을까? 이런 두려움을 마음에 두게 하시고, 이게 불과 얼마 전, 며칠 전의 일이었거든요. 좀 강단에서 좀 간증을 하라고 하실 때 처음에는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며칠 전에 이런 거를 불현듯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청년이라고는 하고 이제 청년부에서 <laughs> 제 위엔, 제 위에 분인지 별로 없어요. 형들이. 형들이나 이제 형제님이나 자매님 그렇게 많지는 않으신데, 나이를 먹었다고 하는데 제가 제 아래에 있는 성도, 나이로는 아래에 있는 성도들보다 과연 더 나을까? 솔직히 좀 자신이 없어요. 그런데 계속 하나님이 제 악한 계획에서 저를 들어서 모임 안으로 던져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 제 유년기가 길었다고 스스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성정의 부족함도 최근에 알게 하시고, 제 부족함을 인정하게 하시고, 또 고백하게 하시고, 또 창세기를 제가 또 보는 도중에 또 이 구절을 보게 하셨는데, 이제 이스마엘이 나고 이삭이 났을 때 이제 이삭이 젖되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열잖아요. 그 후에 이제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했다, 희롱했다고 성경에, 성경에 나와 있는데, 이 희롱이라는 말이 저주에 가까운 조롱이라는 표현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제가 주석을 읽었을 때.
열 몇 살의 나이였다고 이제 추정이 되는데 열 몇 살이면 얼마 안 됐죠. 그 나이에는 저희가 봤을 때는. 그런데 그것을 책임져야 할 불경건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린 나이지만. 그러면 저는 얼마나 많은 불경건과 조롱을 저지르고 있는지를 제가 혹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인질로 삼아서 그렇게 지내고 있진 않은가 라는 마음을 제게 들게 하셨어요. 근데 또 뒤에 보면은 이스마엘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큰 민족을 이루었다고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데 저는 왜 이렇게 <laughs> 이용만 하려고 할까? 참 그런 와중에 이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친척들을 생각나게 하시면서 너 이제 이렇게 가만히 있지 말고 마음에 좀 뜻을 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그런 소원을 제 속에 두셨을 때 제가 친척들에게도 연락을 하고 이제 안부 물으면서 요즘 뭐 두루 평안하신지 아니면 교회는 잘 나가고 계신지 이런 것들을 여쭙게 하시고, 참 부족한 저인데 참 일 년 동안 인자를 많이 베푸셔서 이렇게 부끄럽지만 하나님께서 제게 베푸신 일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하게 하시고 말씀드리게 하시고 참 어려운 일도 견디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들을 또 이렇게 부족하지만 고백할 수 있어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거 참 이제 마무리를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이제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앞으로도 저에게 가르치실 것이 기대가 돼요. 기대가 되고 좀 사실 두렵기도 합니다. 많이 두렵고 저에게 이 업을 배우게 하신 이유나 아니면 저에게 어떤 능력을 주셨을 때 왜 이렇게 하셨는지 참 궁금한 부분이 많아요. 네, 앞서 찬송 불렀듯이 그 계획을 저희는 다 알 수는 없으니까 그 계획이 저희를 해치는 계획이 아니니까 다행이라는 마음이 드는 게 또 오늘 처음 읽었던 말씀처럼 제가 백발이 될 때까지 안아주시겠다고 하셔서 참 마음에 감사가 되고 힘든 중에도 위로가 됐습니다. 아마 계속 애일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계속 애일 것 같고 넘어지고 또 잘못했습니다 하고 일어나고, 하지만 언제까지나 애호 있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계속해서 장성시키시지 않을까, 또 이런 마음과 기대로 하나님께 기도와 소원을 올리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고 또 그런 간증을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